오, 두 마리 쌍거리.
야, 쌍거리! 쌍거리!
대가리를 저기다 둔.
<laughs> 저기 거야. <laughs> 자, 5월 29일 일요일.
야, 저놈 갖고
우리 어디 가지? 유 선장님?
굴업도.
예, 굴업도.
네.
대상 어종이 뭐죠?
농어, 광어, 우럭,
농어, 광어, 우럭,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까지. 아. 자, 오늘은 제트 두 대와 낚시를 같이 갑니다. 제트스키와 낚시를 같이 합니다.
몇 메다요? 170m요. 9m. 외국 보니까. 야, 모르는 사람 없다.
네, 굴업도 도착했습니다.
야, 그 방은 없어.
굴업도.
메시지 봐. 안 챙겨왔는데? 메시지 없어? 이게 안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지. 에이씨.
아, 귀엽다, 귀여워.
야. 봤어, 형님?
어?
언제
진짜 귀엽다. 방생.
나봐. 먹었네.
아니야, 바닥 걸렸어.
아, 저 오징어 잘 먹네.
건프로님,
네. 네네네.
건프로님 어떻게 한 마리 멀리 굴업도까지 출조했는데.
한 마리 잔챙이 왔습니다. 잔챙이.
자, 건프로님 놀래미 왔습니다.
잔챙이. 볼락 왔습니다.
뭐야?
볼락 대물.
오, 이것도 괜찮아. 뭐야, 이거 뭐야?
볼락 대물.
뭐 털어? 뭐?
이건 볼락 대물이야. 이건 볼락은 다 큰 거야.
이게 뭐야? 근데 혓바닥에 뭐 나왔어?
볼락. 얘네들은 수심.
놀래미! 자, 고기대 지나갑니다. 아우, 점점 작아지네. 이거 매운탕 끓이면 맛있겠다.
원래 이건 저거용이잖아.
형님, 히트!
자. 아, 그 느낌이 없네.
느낌이 없어요?
아, 이 뭐, 볼락인가? 놀래미 같긴 한데. 와, 쏘았어. 어. <laughs>
아하, 야, 요게 또 요런 게 손맛이 좋지. 귀엽다, 귀여워.
내 볼락은 다 큰 거야, 이게.
자, 뭐 많이 잡아서 마십니까?
내 볼락은 다 큰 거야, 이게.
자, 주세요.
알겠습니다.
에, 얘 뭐야, 얘 뭐, 얘 뭐 내밀고 있는 거야, 얘?
볼락.
아, 이 볼락팥이네.
그래.
자, 잠깐 기다리세요.
끝이 있어야 돼 이거.
아, 들수 있어요, 이거? 자, 우럭. 드롭봉.
햇버, 헷감 나왔어.
횟감 나왔어, 횟감 나왔어. 좋아요.
뭐 괜찮아.
그래도 이 형이 새로 갖고.
네.
오, 뭐야?
야, 이씨.
오, 오, 씨발 이거.
<laughs>
난리.
자, 여기 이렇게 되고 먹으면 돼.
자, 굴업도.
뭔데? 어? 야, 이렇게 들어보게 해.
내가
자, 왔습니다.
우럭
우럭. 자,
좋아요, 우럭.
300다마.
300담아 아니야, 씨. 200담아.
200이야?
300, 아, 300.
200, 150?
200? 200 되네.
안 돼.
왔다.
우와, 우와, 야 이거 야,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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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양쪽 다 왔어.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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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농어?
농어야?
느낌이.
확실해? 둘 다 커, 둘 다.
둘 다 커.
어, 얘는 광어.
야, 이거 우럭 아닌데 이거?
자, 이쪽은 뭐야?
이쪽은 광어.
우럭 아니야?
이거 우럭 아니야 이거. 어우, 광어인데 이거? 광어 아니면 농어다.
다음에 이쪽 광어인데?
야, 농어다.
아, 놀래미.
야, 우럭이야 씨. 우럭 커.
놀래미 한 마리, 우럭 한 마리. 드롭봉.
쓸만하네.
드롭봉 하세요, 드롭봉.
야, 우럭 크다, 우럭 크다, 크다.
오, 우럭도 커.
야, 놀래미. 놀래미 빠따.
야,
야, 두 마리 같이.
오.
다 두 마리 나봐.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어허!
야.
야, 크다, 크다, 크다.
안 걸리게, 안 걸리게.
우와, 크다.
자, 좋아요.
야, 좋아.
야, 괜히 굴업도가 아니야.
<laughs>
굴업도는 배신을 안 해.
뭐, 여기 저거 뭐야?
야, 진짜 뭐, 저거
오,
오이,
왜 뱉지? 불을 왜 뱉지?
수심 올라오면서
아,
어?
수심을 얘가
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야, 이거 좀
얘는 안 도망가겠다. 형, 던져주세요. 아, 네, 꼬리. 자, 우럭 꼬리.
불에가 저기 오.
사실 올려줘.
다 왔대, 다 왔대, 다 왔다, 다 왔다, 1m. 야. 놀래미, 놀놀하네.
오, 오, 왔어, 왔어.
또 왔어요. 9호시, 9호시.
야, 봐봐.
야, 이거 뭐야, 이거 또.
낙지 이어주는 거 봐.
야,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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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얘는 우럭이야, 오늘.
자. 자.
<laughs> 얘는 오늘 우럭.
오, 울어, 울어, 울어.
야, 일로 와. 새우 두 마리 줄게.
바로.
새우 껴, 새우.
어서 열어주세요. 저 우럭 밑으로 빼야겠다. 같이 찔려요.
하지 마. 우럭은
몇 메다야? 왜 이렇게 오래 올려? 우럭!
잘 잡네, 우럭.
야, 밑으로 내려가네. 자, 올려주세요. 야, 크다, 크네, 크네, 크네,
야, 우리 몇 마리째야? 아우, 12마리째인가? 아우, 이게 힘들어 죽겠네.
크네, 크네. 자, 옆으로.
자, 고씨.
아, 또 잡았어. 아, 이게 팔 아파 죽겠어.
아유, 축하드립니다.
몇 마리째야? 13마리인가?
13마리, 15마리 되는 것 같은데요?
새우가 없어, 이게.
새우가 없어. 자, 봅시다. 오, 우럭 올라왔어.
물었어?
야, 배 깨진다고. <laughs> 자, 빨리 잡아. <laughs> 아, 오빠 쪼저. 입질 왔어요, 드디어. 4시간 만에.
아, 4시간 남았다. 어?
자,
좋아요.
오빠 쪼지 생겼어.
자,
아, 야, 배경 좋다.
야, 잘 나오지?
야, 근데 야, 릴이 에바대.
아, 그냥 감아야겠다.
<laughs> 자, 왔어, 왔어.
자,
아이, 또
몇 메다야 수심? 40m인가?
여기 35m.
아차.
야, 안에 들어있는 걸 빼내네, 빼내.
오!
오, 커, 커, 커. 야, 야, 뜰채, 뜰채, 뜰채.
오오오오오! 오오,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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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저 이리저.
자, 야, 야, 이리 줘, 이리 줘. 낚싯대, 낚싯대 이리 줘. 야, 이리 줘, 이리 줘.
자자, 오!
오, 저도.
오, 크다. 액션캠 잘 잡고.
자, 자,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뜰채 뜰채 뜰채. 어휴.
이리 와.
자, 니가 가마.
야, 이게 500이지.
오, 커, 커, 커.
그래, 이게 500.
옆에?
아이, 자.
개우럭은 아니야. 근데 우럭이 말랐어.
나이스.
야, 이게 한 600.
이야, 크다, 커.
야, 걸레짝이 나와, 걸레짝이 나와.
야, 인증샷 한번. 오! 뭐야, 인증샷 누가 찍는 거야, 씨.
<laughs> 아, 이거 오빠 쪼조가 잡았습니다. 오빠 쪼조가. 너.
와.
쪼조님 가만히 계세요.
예, 한 마리.
<laughs>
아.
오, 괜찮아, 괜찮아.
어우, 아깝다.
아, 축하드립니다.
왔어?
아, 어휴. 자, 9호씨 한 마리 추가.
아우.
자, 뭘까요?
우럭이지 뭐.
우럭 어디 올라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열.
제일 커? 완전 커? 네. 자, 여기도 한수.
오, 두 마리 쌍거리.
야, 쌍거리. 야, 여기도 거리.
쌍거리.
쌍거리. <laughs>
봤어?
쌍거리.
야, 이 씨발 어디다 던지냐, 지랄하고. 야, 이 씨.
쌍거리. 야, 좋았어.
야, 새거리, 새거리.
여기도. 야. <laughs>
저 새끼 씨발, 대가리를 저기다 던 피투성을 만들어놨어, 씨.
저 대가리, 대가리. <laughs>
어머. 야, 아니야. 야, 영상 찍어라 빨리. 아, 힘들었겠다, 야.
그러니까.
제규가 던졌어.
형 동생이 하셨어요.
여기 하이에나들 지금 회 뜬 걸 먹으려고 모여있는 하이에나.
야 먹어.
아, 김치 좀 열어주세요.
응. 그거 없었나? 마늘? 고추?
어떠세요? <laughs>
언제 딸래?
밀어버려.
자, 반동은 좌우반동.
뒤로.
공간은 진짜 사나이.
아, 나 진짜.
뭐야, 안 닦어?
굴업도에서 로켓 등내에 도착했습니다.
가까이 오면.
예, 알겠어요.
왜 안 보여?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예. 네, 다시 한번. 아, 천천히, 천천히. 형 기다려. <laughs> 내가 왜 흥분하고 있어? 내가 흥분하고 있어. 예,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대가리부터. 그렇지. 알았어. 그렇지.
샤!
이야, 좋습니다. 오늘 좋습니다.
까지는 아니에요? 장대요.
에? 오, 뭐야, 두 마리, 두 마리?
깻잎이야, 깻잎. 깻잎.
깻잎!
배추잎 되겠다, 배추잎.
에이, 그냥 고추장에다가 어떻게 말할까요? 어? 자, 올리세요, 올리세요. 드롭봉. 아하.
배추잎 하나 걸렸네. 배추잎.
축하드립니다, 배추님. 오. 이야. 야, 가만. 아, 저기 다.
우리가 저거 하나.
대박 하나 터뜨렸어.
살짝 좋네.
오늘 조과입니다. 오늘 조과.